세탁기 청소 어려워하시는 분 많으시죠? 손쉬운 청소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세탁하고 나서 세탁물에 때가 묻어나오면 세탁기 청소를 하게 됩니다. 게다가 청소하고 얼마 못 가서 또 묻어나오면 세탁물에서 때를 떼어내기도 하고, 예전에는 세탁기 청소에 애를 먹었는데 3년 전부터 수소세제로 세탁을 하고 난 이후에는 세탁물에 묻어나오는 이물질이나 때가 안 보여서 세탁기 청소에 신경 안 쓰고 지냅니다. 예전에 일반 세제로 세탁할 때에는 세탁물에 이물질이 묻어나오면 과탄산나트륨으로 세탁기 청소를 하곤 했는데, 과탄산 넣고 더운 물 가득 넣고 몇 시간 불려서 때가 넓적넓적한 건더기 모양으로 떠오르면 건더기 건져내고 헹구고 또 헹구고 건더기를 건져내고 하루 종일 해도 세탁물에 건더기가 묻어나오곤 했는데, 요즘은 수소세제 사용으로 세탁기 청소에 신경 안 쓰고 지냅니다. 자, 어떻게 하면 손쉽게 세탁기 청소를 할 수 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수소세제 두 알이면 세탁기가 깨끗하게 청소됩니다. 수소세제는 때를 분해하는 효소가 들어있어서 세탁하면서 세탁조에 묻어있는 때도 함께 분해시켜서 세탁 한번 하면서 세탁기 청소도 함께 됩니다. 수소세제 4g 두 알이면 충분합니다. 제대로 잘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수소세제는 인체에 해로운 화학 성분은 들어있지 않고 단백질 분해 효소, 지방질 분해 효소, 전분 분해 효소, 식물유래 천연 계면 활성제 야자유, 섬유소 분해 효소, 과탄산나트륨, 탄산수소나트륨, 구연산 등이 들어있으며 미지근한 물에서 더 효과적입니다. 뜨거운 물은 안 되고요. 섭씨 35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에서 효과적이므로 미지근한 물을 세탁기 가득 받아두고 수소세제 두 알을 넣습니다. 1시간 정도 두었다가 세탁기를 돌리는데 이때 빨래를 넣어도 되고 그냥 돌려도 됩니다. 수건 몇 장 넣고 세탁으로 돌리고 헹구어주면 됩니다. 세탁조에 물이 가득 차지 않고 중간쯤까지 채우면 윗부분에 물이 닿지 않은 부분의 세탁기 때는 분해되지 않고 남아있다가 탈수시킬 때 묻어 나오므로 물을 가득 넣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림으로 세탁할 때 물을 가득 넣고 가끔 한 번씩 수소세제로 세탁을 해주면 자연스레 세탁기 청소도 됩니다. 수소세제는 화학성분이 들어있지 않은 친환경 세제로 수소 발생, 효소 분해, 단백질, 지방, 전분, 섬유질 분해 효소가 때를 분해시켜 없애줍니다. 때를 불려서 떼어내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아예 세탁기에 붙어있던 때가 분해가 되어 없어지기 때문에 찌꺼기를 건져내고 여러 번 헹구는 수고로움이 필요 없습니다. 세탁기 청소 후에는 뚜껑을 조금 열어놓으면 공기가 통하여 좋습니다. 꼭 닫지 않고 조금 열어두면 습한 조건에서 생기는 세탁기 내부 곰팡이가 덜 생기고 한동안 때가 안 묻어나지만 뚜껑을 꼭 닫아두면 청소해도 며칠 후 또 곰팡이가 생기고 찌꺼기가 묻어납니다.
또한 수소세제는 친환경 제품으로 세탁 후 물을 버리면 하수구나 하천까지 정화효소가 살아서 가므로 하천까지 깨끗하게 정화가 됩니다. 하수구 냄새도 안 나고 깨끗해집니다. 그 외에 주방 가스렌지 기름때나 화장실 변기 찌든 때 등도 수소세제 하나를 물 500ml에 풀어두고 스프레이통에 담아 뿌려주고 잠시 후 닦으면 기름때나 찌든 때가 녹아서 쉽게 잘 닦아집니다. 프라이팬에 찌든 때도 수소세제 녹인 물을 묻혀두고 잠시 후 닦으면 찌든 때가 분해되어 쉽게 잘 닦입니다. 세면대나 변기 주변, 변기 뚜껑, 습하거나 곰팡이 핀 곳에 수소세제 녹인 물을 스프레이로 뿌리고 변기에도 녹인 물을 조금 넣어 둔 후 잠시 후 수세미로 닦고 헹구어주면 경화된 찌든 때도 효소분해의 작용으로 쉽게 분리되어 깨끗하게 청소됩니다. 요약하면 수소세제로 세탁을 늘 하는 분들은 가끔 세탁기에 물을 가득 받아서 세탁을 하면 세탁기 때가 분해되어 없어지므로 세탁기 청소를 따로 하지 않아도 찌꺼기 없는 깨끗한 세탁기가 됩니다. 일반 세제를 사용하는 분들은 가끔 한 번씩 세탁기 청소 겸 수소세제 두 알 넣고 미지근한 물 가득 받아서 잠시 두었다가 세탁기를 돌리면 세탁기 때가 분해되어 깔끔하게 청소됩니다. 환경도 살리고 하수분 냄새도 없애주며 간편하게 세탁기 청소도 할 수 있는 방법 설명이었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해주세요.